퇴직연금 안전자산 투자에 고민이신 경우에는 원큐 미국 나스닥 100 미국채 혼합 50 액티브 ETF, 코액트 미국 나스닥 채권 혼합 50 액티브. 안녕하세요. 배당의 만장입니다. 9월달에 신규 상장 종목이 총 22개입니다. 이 너무 많아서 1차적으로 선별해서 저는 11개 종목으로 먼저 압축을 하였습니다. 이렇게 선별 압축된 종목들은 잠시 후에 말씀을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먼저 9월 30일 화요일 날 상장하는 신규 ETF 5개에 대해서 핵심 포인트를 체크하겠습니다. 오늘은 생각보다 이 간단함으로 이 알려드리는 핵심 포인트만 잘 기억하시면 아주 편하실 겁니다. 그리고 사전에 퇴직연금 안전자산 30% 룰이라는 것을 이해하시면 좋습니다. 해당 규정은요, 퇴직연금 계좌에 안전자산이라고 구분되는 상품을 최소 30% 이상 투자를 해야 하는 규정이랍니다. 여기서 안전자산이라고 한다면은 TDF, 채권 혼합, 채권, 머니마켓, 그리고 현금 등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9월 30일 날 상장되는 ETF들 중에서 안전자산이라고 분류되는 ETF가 3개가 상장이 되므로 사전에 인지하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먼저 첫 번째 원큐 미국 나스닥 100 미국채 혼합 50 액티브입니다. 해당 ETF는 미국 나스닥 100 종목의 비중이 50%, 그리고 미국 단기 국채 비중이 50%인 ETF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두 번째 코액트 미국 나스닥 채권 혼합 50 액티브, 원큐하고 좀 이름이 되게 비슷해서 혼동이 될 수 있는데 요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이 코액트는요, 미국 나스닥의 50%, 그런데 국내 금융채 등의 50%를 투자하는 ETF이다. 그럼 원큐하고 코액트의 차이는 무엇입니까? 바로 미국 단기 국채에 투자하느냐 아니면 국내 금융채에 투자하느냐, 이 차이점이라고 말씀드리고, 공통점은요, 둘 다 모두 퇴직연금 안전자산 30% 룰에 포함이 되기 때문에 퇴직연금에 100% 투자 가능한 ETF다. 이것이 공통점입니다. 네, 세 번째 원큐 소버린 AI ETF입니다. 이 AI 관련하여 이 소프트웨어, 플랫폼, 검색 엔진 등 이 국내 기업에 투자하는 상품이고요. 관련된 구성 종목들은 네이버라든지 카카오 등이 이제 포함될 수 있는 ETF이겠죠. 그리고 네 번째 HK 머니마켓 액티브인데요. 신용등급 AA- 이상 단기채 등 단기 금융 상품에 투자하는 ETF입니다. 해당 ETF도요, 여러분들 퇴직연금 안전자산 30% 룰에 포함이 되기 때문에 퇴직연금에 100% 투자 가능한 ETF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로 플러스 K방산 레버리지 ETF입니다. 이 국내 방산기업 10개에 투자하는 플러스 K방산의 2배 레버리지 ETF입니다.
그래서 국내에서는 아직도 이 조방원이라고 해서 조선, 방산, 원자력 관련된 ETF들이 지속해서 출시가 되고, 또 조선과 방산에 대해서는 지금 현재 시장에 이렇게 두 배 레버리지 ETF들이 많이 출시되고 있습니다. 예, 이 5개 종목 중에 먼저 원큐 미국 나스닥 100 미국채 혼합 50 active ETF. 네, 총 3개의 포인트가 있습니다. 첫 번째, 50%는 나스닥 100 지수에 투자함으로 성장성을 추구한다라는 것이고요. 50%는 미국 단기 국채에 투자하여 안정적인 이자 수익을 추구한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퇴직연금 계좌 100%까지 투자 가능하다고 그랬죠. 그리고 세 번째, 이 총보수가 0.05%로 아주 낮다라는 것입니다. 실제로 장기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 이 보수가 낮을수록 상대적으로 유리할 수 있다는 것은 누구나 인지할 수 있는 것이고, 해당 ETF는요, 총보수 0.05%의 최저 보수로 효과적인 장기 투자를 유지한다. 이런 컨셉의 ETF입니다. 네, 그럼 9월 30일 화요일 날 상장 ETF 1차 정리하겠습니다. 퇴직연금 안전자산 투자에 고민이신 경우에는 원큐 미국 나스닥 100 미국채 혼합 50 active ETF, 코액트 미국 나스닥 채권 혼합 50 active, HK 머니마켓 액티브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네이버, 카카오 등 국내 AI 소프트웨어에 관심이 있으신 경우 원큐 소버린 AI ETF, 방산 레버리지에 관심이 있으신 경우 플러스 K 방산 레버리지 ETF 등이 있습니다. 네, 구독자님들 여기까지는 상당히 간단하죠? 그래서 제가 조금 더 추가해서 이 9월달 상장 종목들 중에서 이 선별한 11개 종목의 핵심 포인트를 정리해 드릴 테니까 잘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먼저 9월 2일날 상장한 키움 한국 고배당 and 미국 AI테크입니다. 월말 배당 기준이고요. 한국 고배당주의 70% 그리고 미국 AI테크가 30% 차지합니다. 그래서 한국 고배당에서 매월 현금 흐름을 창출하고 미국 AI 테크를 통해서 추가적인 성장을 기대하는 ETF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원큐 샤오미 밸류체인 액티브입니다. 해당 ETF는 샤오미 비중이 25%를 차지하고 샤오미 관련된 이 value chain들, 알리바바라든지 관련된 기업들이 포함된 ETF입니다. 그래서 이 샤오미에 대해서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께는 매력적인 ETF라고 볼 수 있겠고요. 9월 9일 날 상장한 타이거 미국 AI 소프트웨어 탑 플러스 ETF입니다. 해당 ETF는요, 팔란티어라든지 오라클, 여기에다가 피그마하고 애플로빈까지 포함되어 있는 ETF예요. 미국의 AI 성장성, 특히나 이 핵심 4개의 종목에 좀 더 집중한 ETF이기 때문에 관련된 종목들 직투하시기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이렇게 ETF를 선택하시는 것도 매우 좋은 선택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음 플러스 자사주 매입 고배당주 ETF입니다. 월중배당 ETF이고요. 말 그대로 이 배당주도 배당주이지만 이 자사주 매입률이 높은 기업들이 포함된 ETF입니다. 왜냐하면은 이 결국적으로 미국처럼 국내에도 이 자사주를 매입하고서 그것을 소각하는 것이 진정한 주주 친화적인 것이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상법 개정이라든지 자사주 소각 의무화가 실행이 되었을 경우에 수혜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 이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플러스 자사주 매입 고배당주 ETF에 또 관심을 가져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코덱스 K 원자력 SMR ETF이죠. 특히 두산 에너빌리티, 현대건설, BHI의 각 20% 비중을 가져가면서 세 개의 종목의 약 60% 비중을 가져가는 ETF이다. 이런 포인트 잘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는 9월 23일 날 상장한 키움 미국 고배당 and AI테크 ETF입니다. 월말 배당 기준이고요. 미국 고배당의 비중이 70%, 그리고 미국 AI테크의 30%의 비중을 가져가는 ETF인데요. 미국 배당 관련해서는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매월 현금으로 창출해주고 또 배당 성장이 있겠구나 이렇게 많이들 보시고 있는데요. 다만 아쉬운 것이 또 좋은 시장에서는 성장성이 상당히 좀 아쉽다. 그래서 이 키움에서 나온 해당 ETF의 컨셉은 그런 아쉬운 부분들을 AI테크 종목들을 약 30% 채우면서 성장성도 같이 가져가자 라는 것을 추구하는 ETF입니다. 네, 그리고 타이거 200 타겟 Weekly Covered Call인데요. 월 중배당 ETF이죠. 코스피 200 기초지수를 가져가면서 옵션 프리미엄 분배 약 7% 정도 예상이 되고 있는 그런 ETF입니다. 그리고 타이거 코리아 배당 다우존스 Weekly Covered Call이고요. 월말 배당 기준 ETF입니다. 그리고 연 예상 분배율이 약 7% 정도 플러스 알파 되고요. 해당 ETF는 기존에 타이거 코리아 배당 다우존스라는 ETF가 이미 시장에 출시가 되고 있는데 거기에 추가적인 covered call ETF가 이렇게 출시가 되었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소울 코리아 고배당 ETF인데요. 월중 배당 ETF입니다. 예상 배당 수익률이 높은 20개 종목, 감액 배당 실시 기업, 그리고 자사주 매입 수익률이 우수한 기업 10개를 추가해서 총 30개 종목으로 구성되어 있는 국내 ETF입니다. 네, 오늘 9월 30일 날 상장하는 ETF와 9월 달에 상장했던 ETF들 중에서 핵심 ETF들을 모두 알아보았습니다. 네, 지금 신규 ETF가 지속해서 출시가 되고 있으며 이 자산 운용사에서도 더욱 투자자의 니즈에 부합하고 그리고 빠르게 변하는 시대에 이 적합한 ETF를 출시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매주 신규 ETF를 잘 정리해서 이 매력적이고 포텐셜이 큰 ETF를 놓치지 말아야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매우 중요한 내용인데요. 퇴직연금에 100% 투자 가능한 ETF인 미국 지수채권 혼합 50 ETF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는요, 미국 배당 미국채 혼합 50이 있고 미국 S&P 500 미국채 혼합 50, 그리고 미국 나스닥 100 미국채 혼합 50 등이 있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은 이 세 종류의 ETF 중에서 만약에 한 개만 선택하라면 어떤 ETF를 선택하시고요. 또 그 이유는 무엇인지 유튜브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다음 생방송 때 딱 한 종목을 선정해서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이 맞고 틀리고는 없으므로 편하게 댓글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항상 여러분의 장후연을 응원드리는 배당의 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